응. 유령 신호 찾음. 이쪽으로 감. 수집품. 뭐 그렇게 떵? 나 있잖음. 내가 지켜줌. <laughs> 모름. 가시만요 쭈그레져서 그런 거 이제 못함. 근데 약장수 용족은 충분히 그럴 수 있음. 응? 이상함. 소, 소리 점점 커짐. 빨라짐. 으, 자, 잠깐 기다림. 가방에, 음, 찾음. 이거 키면 밝아짐. 아, 으, 아, 아! 아, 으. 뭐, 뭐임? 이거 땅정령 아님? 힘들, 어. 땅정령 왜 이렇게 또박또박 말함? 땅정령 배고픔? 흙 먹고 정신 차림.
땅정령이니까 머드팩하면 건강해지는 거 아님? 어, 알겠음.
교주, 조심. 무서운 거, 무서, 어.
그냥 자는 거 아님? 뭐 이리 호들갑임? 뭐임? 뭐가 또 오고 있음?
<laughs> 드디어 잡았다. 회원님! 그런 미역 같은 상태로 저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까? 당장 돌아와서 런지 스물세 세트 마저 하세요! 어라? 교주? 그래, 땅정령, 물정령, 불정령, 바람정령까지도.
으, 시끄러움. 발소리 왜 이렇게 큼?
아, 미안하군. 요즘 무게추를 달고 다니느라 그런 거다. 땅정령들을 교육하느라 내 개인 운동 시간이 없어져서 말이야.
땅정령 교육? 그건 또 무슨 소림?
다이아님의 명령이 있었거든. 우리 용족 동굴과 맞닿은 정령들이 자신들의 일에 소홀해져서 우리가 대신 녀석들의 일을 하거나 다시 제정신을 차리도록 도와주고 있어. 물정령들이 사는 호수에는 실피르가 갔고 여기 가비아 회원님에겐 내가 붙었지. 바닥에 누워서 뒹굴거리기만 하길래 내가 운동을 시켜주고 있어. 운동을 하다 보면 맑은 정신도 되찾을 거라고 생각했지. 생각보단 쉽지 않더군. 내 피티 플랜을 따라오는 걸 힘들어하는 모양이야. 자꾸 이렇게 도망쳐서 내가 계속 잡아가고 뭐 그러고 있지.
아, 이 소리? 내가 보여주지. 고위 정령뿐만 아니라 하급 정령들도 해이해진 건 마찬가지라서 수가 많은 하급 정령들에겐 합동 버피 훈련을 시키는 거다. 일일이 내가 다 봐줄 수는 없으니까 말이야. 음, 그렇지.
어, 어, 싫어. 도와줘, 교주.
자, 도망가면서 좀 쉬었으니까 곧바로 시작합니다, 회원님. 어제처럼 로잉머신에 묶이고 싶지 않으면 한눈 팔지 말라고.
으아.
교주! 약한 소리 하지 마! 정령들이 해이해진 뒤에 바깥에 무슨 난리가 나고 있는지 모르는 거야? 정령산과 가장 가까운 엘프 도시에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있어. 어제는 땅이 갈라질 정도로 더워졌다가 오늘은 갑자기 내린 폭우에 홍수가 나거나 주인 잃은 바람들이 설치고 다니며 회오리나 폭풍이 불기도 한다. 교단에 있으면서 그런 소식을 듣지 못한 건가? 아직 피해 지역이 거기까지 확대되진 않은 것 같다. 다이아님의 결단으로 우리가 나서지 않았다면 걷잡을 수 없이 퍼졌을 거야.
아, 몰라. 귀찮아. 그냥 누워서 자고 싶어.
정신 차려라, 땅정령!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플랭크 자세를 유지한다!
으아!
으, 도대체 무슨 죄를 지어야 저렇게 되는 거임? 앞으로 뭐 잘못하는 녀석 있으면 빨간 용족한테 보냄.
뭔가 흥미롭다는 듯한 눈빛인데 교주도 관심 있나? 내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건가? 음, 그래? 아쉽군. 몸과 정신을 단련하는 데엔 이거만한 게 없는데. 유령?
음, 유령이라. 그건 잘 모르겠군. 애초에 나는 유령이나 정령이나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하겠어서 말이지. 나에게는 다 똑같이 보여. 음, 어쩌면 예전에 그 녀석을 말하는 걸까? 나를 보고 흥미로워 보인다면서 이거저거 캐묻던 녀석이 있었지. 왕관 같은 걸 쓰고 푸른 불을 달고 다니는 녀석이 하나 있었어.
응, 맞음. 호기심이 많은 녀석임. 이상함. 정령도 다 변함. 용족은 그 유령 만났는데 왜 변한 게 없음? 빨간 용족, 운동 그만두고 싶은 생각 든 적 없음?
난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다. 나 자신을 단련하고 연마해서 완벽한 존재가 되는 것이 나의 이상. 그리고 언젠가 그 목표를 달성할 거라는 데엔 한치의 의심도 없지. 어, 어? 그, 그렇다, 교주. 다이아님은 왜 찾는 거지? 용무가 있다면 나한테 말하면 전해주겠다. 어, 그건...
빨간 용족, 빨리 말함. 교단의 일인자가 시키는 거임.
아, 이런 경우엔 어쩔 수 없나? 아, 알겠다. 날 따라와라, 교주. 다이아님이 계신 곳까지 안내해주지. 이 앞에 다이아님이 계신다. 저기, 교주? 다이아님의 모습을 보고 놀라지 않았으면 한다. 그리고 교주 혼자 다이아님과 대면했으면 좋겠군. 말 짧은 요정은 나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자.
수집품, 옆에서 내가 지켜야 함.
부탁이다. 다이아님의 지금 모습은 비밀로 해주면 좋겠어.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무슨 일이 있으면 날 부르고 말이야.
싫음. 사인 이미 많음. 수집품이 편의점에서 버린 영수증 다 갖고 있음. 지금 비상 상황임. 옆에서 안 떠날 거임. 갑자기 유령 나타나서 수집품 낚아채가면 어떻게 함? 나도 다 이유 있어서 옆에 붙어있는 거임.
아, 알겠다. 어쩔 수 없지. 뭐, 다이아님도 혼자 계시는 건 아니니까. 말 짧은 요정, 비밀 약속은 꼭 지켜라.
나 약속 엄청 잘함. 계약 다 지킴. 응, 꺼냄. 내 마법 랜턴 깨짐. 이거 비싼 거임.
교주? 여긴 무슨 일로 왔느냐? 나, 날 보면 안 된다. 고개를 돌리거라! 나는 깨달았다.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하고 추하다는 걸 깨달아버렸다. 그래서 누구도 볼 수 없는 어두운 곳으로 숨어 들어왔지.
뿔 다시 자라지 않았음.
차마 누구에게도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더구나. 난 너무 초라해. <laughs>
아, 재수없음. 꼭 반반한 녀석들이처럼. 음, 있음. 손전등 비춰봄. 아, 이거 비싼 거. 넌 아니지만 돈 주고 산 거임.
은퇴를 하려고 한다. 루드와 실피르에게 수차례 말했지만 정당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면서 받아들이질 않더군. 그래서 이 어두운 굴 속에서 가만히 있을 것이다. 비비가 그랬던 것처럼 오랜 시간 조용히 지내면 언젠가 나도 잊혀지겠지.
아, 이 추레한 몰골로 누구 위에 설 수 있단 말이냐. 날 그냥 잊어다오, 교주. 난 네 옆에 나란히 설 자격이 없다. 어, 다가오지 말거라. 내 몰골을 보려고 하지 마라. 난 너에게 아름답게만 기억되고 싶단 말이다. <laughs>
위험하니까 더 다가가진 말아줘. 다이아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응. 루드랑 실피르가 다이아를 설득해달라면서 날 불렀어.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 계속 저 상태야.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들으려고 하질 않아. 교주가 나타나면 뭔가 달라질까 싶어서 조용히 지켜봤는데, 음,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네. 일단 다이아에게서 자리를 피해주자. 어두운 건 교주도 싫어하지? 내 손을 잡고 따라와. 조금 더 밝은 곳으로 가자.